아무래도 그 국민들께서는 지난주 선고한 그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우선 어, 장관님과 검사 육 인이 청구한 데 대해서는 일단은 각하가 나온 것은 확인하셨죠.
어, 그렇습니다.
예. 헌재 선고 취지를 보니 그 법무부 장관은 수사권과 소추권을 직접 행사하지 않아서 청구인 적격이 없고, 검사 육 인의 경우 수사권과 소추권을, 소추권이 헌법상 보장된 것이 아니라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국회 입법에 의해서 어, 조정 배분할 수 있다. 그러므로 그는 국회 고유의 입법사항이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각하 판정을 어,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장관은 일단은 공직자니까 인정을 하시, 하시겠죠?
헌법재판소 결정은 다툴 방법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존중하고 인정하신 거는 맞겠죠?
그리고 존중하고 거기에 기반해서 법률을 집행할 것입니다.
계속 질의하겠습니다. 네, 네. 그 뭐 법사위 위원님들도 그렇고 저도 이제 주위에 많은 분들한테 물어봤는데, 특히 이제 법무부 장관의 청구에 대해서는 거의 각하다라는 의견이 열이면 열이었거든요. 뭐 장관께서 요거 좀 오판을 하신 건지 아니면 어떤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건지 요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국민에게 일단은 좀 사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위원님께서 열이면 열 물어보셨는데 헌법재판소 아홉 분 중에 네 분께서 검사의 청구인 적격도 인정하셨습니다.
네.
그 네 분은 거의 열 명에 들어가지 않으십니까? 저는 지금 이렇게 입법권 과정에서 위장탈당 같은 위헌 위법이 명확하게 지정된 상황에서 사과는 제가 할 것이 아니라 이 법 밀어붙이신 민주당 위원들께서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지금 잠깐 요 지금 법무부 장관과 검사 육 인의 청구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그럼 어쨌건 요거는 사과할,
어, 제가 말씀드렸죠. 네 분의, 네 분의 헌법재판소 재판관께서 하셨는데 그분들의 의견은 그러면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과할 의향이 없다라는 말씀인, 말씀인 거죠.
제가 사과할 문제가 아닙니다.
사과할 문제가 아니다. 큰일 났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검찰청법과 어쨌건 형사소송법이 지금 이제 유효로 확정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그 입법 취지에 따라서 예전에 이제 육 대 범죄에서 다시 부패와 경제범죄 중 이 대 범죄로 이렇게 축소하는 그런 그 법의 취지를 존중해서 시행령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법 테두리 안에서 만들어진 시행령이라고 저희가 작년 내내 여기서 논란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국민을 범죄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그 시행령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왜 도대체 깡패, 마약, 무고, 위증수사를 못하게 되돌려야 한다는지 그 이유를 오히려 묻고 싶습니다.
법무부가 원래 제헌국회 때부터 그 검사들에 대해서 제헌국회 의원님들이 예정했던 인권보장기관으로서의 그 기능에 다시 한번 충실하고, 수사는 지금 경찰이라든가 공수처라든가 뭐 십오만이라든가 그런 조직들이 있기도 수사팀들이 있기 때문에 그건 가장 일선에서 국민들로부터 범죄로부터 예방하는 것이 이제 경찰 조직이고, 검찰은 그 수사가 잘 되었는지 또 수사를 받는 국민이나 그런 입장에서 기본권을 존중해주는 역할로 다시 시행령을 갖다가 돌리는 그런 조치를 취하는 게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왜 제가 말씀드린 깡패, 위증, 무고 이런 거 왜 지금까지 다시 살아나고 있는데 이걸 왜 하지 말아야 되는지 저한테 설명해 줄 수 있겠습니까? 국민들께서 그걸 바라고 계신가요?
좋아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계속 이렇게 시행령을 안 바꾸시면 이런 현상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어쨌건 입법은 육 대 범죄에서 이 대 범죄로 축소했고 부패, 부패라든가 이 경제는 특가법 적용을 받거나 또 피해 금액이 오억, 오억 이상이거나 그런 다 예전 기준들이 있는데 만약에 검찰에서 지금 계속 이와 같이 수사를 한다면 수사받는 사람 중에서 이 시행령 자체가 위헌이다 위법이다 하면서 또 청구를 무효 확인 청구라든가 그걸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거든요. 그 혼란에 대해서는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입법 자체의 등으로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저희는 그 취지를 충분히 존중해서 이대 범죄에 사실상 한정해서 시행령을 만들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떤 청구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장관님, 그 그러니까 그 뜻은 아까 그 기자분들 앞에서 브리핑한 거라 계속 같은 말씀을 하시는데 수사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분명히 입법의 취지는 검찰의 수사권 범위를 축소하고 축소하고 그다음에 인권보장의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수사권이 없는 검사로부터 수사를 받았다라고 하는 이의 신청이라든가 위법 무효 확인 같은 게 분명히 들어올 거란 말입니다.
예. 이미 여러 번 말씀 서로 얘기했죠.
그럼 그때도 또 지금 재판으로 해결하시겠습니까?
예. 예, 지금 어, 검수완박법 자체가 형사사법에 아주 혁명적 변화를 갖고 오는 법안 변, 변화거든요. 그런 변화에 있었을 때 그 법을 어떻게 해석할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쟁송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수사권 조정이나 검수완박 때부터 나온 어떤 태생적인 어떤 그런 어, 이 어쩔 수 없는 필연적인 결과이지 그것이 그 시행령 때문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저는 그 시행령으로 인해서 국민의 공익이 훨씬 더 증진됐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다시 한번 여쭤보지만 도대체 깡패, 마약, 무고, 위증 수사를, 수사를 검찰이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뭐가 있는지 그 공익이 뭔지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없다고 봅니다.
우리 이제 장관님이 참 아직까지도 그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지 않는 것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답답한데요. 지금 거의 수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경찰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검찰에서는 그것에 대한 검토라든가 기소를 갖다가 하고 있는 것도 또 현실 아니겠습니까? 그건 알고 계시잖아요.
위증이나 무고 수사가 검찰, 경찰에서 이루어지나요?
이백 몇십만 건 중에 아니 이백 몇십만 건
아니, 위증이나 검찰, 위증이나 무고 수사가 경찰에서 구조적으로 가능합니까?
위증무고를 완전히 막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완전히, 아니, 완전히 막는 게 아니라 법정을 지금 검사가 들어가는데 위증 사건 자체가 검사가 수사 안 해가지고 기소가 얼마나 가능하다고 보세요? 통계적으로 별로 없을걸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법원 출신이니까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자, 위증이나 무고는 검찰 단계에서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에서 위증이나 무고로 인한 여러 가지 피해가 많거든요. 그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검찰이 수사에 나서는 것, 어떤 공익의 문제가 있습니까? 공익이 훨씬 증진되고 있죠. 게다가 최근에 저희가 시행령 개정으로 이 부분이 환, 완전히 개선되고 있는 추세가 통계적으로 보이고 있죠. 깡패 마약 잡고 있고요. 이걸 다시 되돌리자고요? 왜 그래야 됩니까?
자, 수고하셨습니다.
위증무고 인지 건수보다 상대방 당사자가 위증이라든가 무고 고발을 해서 수사가 개시되는 경우가 훨씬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위증 무고를 경찰에서 수사하지 않습니까?
위증,
알면서 왜 그러세요?
위증 수사를
아시잖아요. 아니 검찰에서 위증 인지 건수가 일 년에 몇 건입니까?
자, 위, 아니 건수를
자,
고소 고발로 인해서 수사가 진행되는 게 몇 건입니까?
자, 위증 제가 건수를 말씀드릴게요.
고발로 인한 위증 수사가 훨씬 많잖아요.
예. 자, 위원님. 그런데 왜, 왜 그렇게 기를
그래서 왜
김승원 의원님 정리해 주십시오.
쓰고 막으려고 그러세요? 왜 막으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인지 건수 몇 건입니까? 그럼?
왜 막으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왜 막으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얼마 안 하잖아요.
자, 정리해 주십시오. 김의겸 의원님, 김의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발하지 마시고.